하나님의 은혜로 이 시간 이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삼백오십칠 장 찬양하심으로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오십칠 장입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휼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하루를 허락하시고 예배의 자리로 이끌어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죄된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에도 여전히 세상의 가치와 육신의 죄된 정욕에 넘어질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다시 일어서게 하시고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교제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바라기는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는 우리 세대를 통해 더욱더 견고한 믿음의 세대가 이어지길 원하오니 우리가 더욱 하나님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믿음의 세대, 신앙의 세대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태초부터 지금까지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나눈 하나님의 귀한 말씀은 사사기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사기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으로 올라와 말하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여 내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였으며 또 내가 이르기를 내가 너희와 함께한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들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그러므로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며 그들의 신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리라 하였노라. 여호와의 사자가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이 말씀을 이르매 백성이 소리를 높여 운지라. 그러므로 그곳을 그곳을 이름하여 보김이라 하고 그들이 거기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렸더라. 전에 여호수아가 백성을 보내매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그들의 기업으로 가서 땅을 차지하였고 백성이 여호수아가 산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백십 세에 죽음에 무리가 그의 기업의 경내 에브라임 산지 가아스산 북쪽 딤낫 헤레스에 장사하였고, 함께 읽겠습니다. 그 세대의 사람도 다 조상들에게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경고에 순종하지 못했음을 깨닫고 통곡하고 회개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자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다음 세대, 다른 세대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어제 살펴본 본문의 말씀을 통해 순종의 본질을 잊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못된 순종을 하였다. 그리고 잘못된 순종의 결과가 무엇인지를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기보다 자신의 상황과 환경에 하나님의 말씀을 끼워 맞추듯 부분적인 순종을 행했음을 보았죠. 그로 인해 하나님의 명령으로 시작되었던 사사기 일 장의 이야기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으로 이야기를 끝맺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인 사사기 이 장의 이야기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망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으로 시작된다라는 게 이상하지가 않은 것이죠. 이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으로 올라와 말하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여 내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였으며 또 내가 이르기를 내가 너희와 함께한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하리니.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게 되시는데 그가 길갈에서 보김으로 올라왔다라는 이 표현을 우리는 반드시 주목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길갈에서 보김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 상태를 드러내고 있기 때문이에요. 길갈은 어떤 곳이죠? 길갈은 가나안 중간 지점, 가나안 중심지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지리적으로 너무나 중요한 곳이죠. 그래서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정복할 때 이곳을 정복기지, 전략의 요충지로 삼았, 삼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뿐만이 아니죠. 이 길갈은 여호수아가 요단강을 건넌 이후에 열두 개의 돌을 쌓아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념했던 곳이기도 했습니다. 또한 광야 생활 중에 하지 못했던 할례를 다시 행했던 곳이자 처음으로 가나안의 소산물을 먹었던 곳이 바로 이 길갈이라는 곳이죠. 이처럼 길갈은 이스라엘 역사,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에서 매우 중요한 곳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길갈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일하심이 보였던 곳이고 언약의 성취가 이루어지는 거룩한 곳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어떤 죄를 짓게 되었나요? 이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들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가 앞서 살펴보았듯이 하나님의 말씀에 부분적인 순종, 아니 솔직히 말하면 불순종했음을 우리는 보았죠. 하나님은 분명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제단을 헐고 그들을 내쫓아라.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과 언약도 맺었고 제단, 제단을 그대로 두었고 내쫓지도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사실 그렇게, 그렇게 하지 못하는 합리적인 이유가 있었기 때문이죠. 먼저 이전 본문에서 요셉 가문 사람들이 왜 베델, 루스 사람과 언약을 맺었나요? 손쉽게 성읍을 점령하고 싶었기 때문이에요. 굳이 피를 흘리고 싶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들이 왜 제단을 헐지 않았나요? 가나안 사람들이 자신들의 신을 위해 지어놓았던 화려하고 아름다운 제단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함이었어요. 그들이 왜 이방 민족을 다 내쫓지 않았나요? 그들을 내쫓기보다 자신들의 종으로 삼아 고된 노역을 시키고자 했기 때문이죠. 그게 더 이익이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는 합리적인 이유들이 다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합리적인 이유를 자세히 돌아보면 그 중심에 하나님이 아니라 나, 내 자신이 기준되어 있음을 보여주고 있죠.
손쉽게 성읍을 점령하고자 했던 이유는 사실 믿음보다 내 판단이 더 중요했기 때문이죠. 제단을 헐지 않았던 이유는 제단을 다시 새로 지어야 하는 불편함이 싫었던 것이죠. 그들을 내쫓지 않았던 이유는 고된 일을 자신이 하고 싶지 않은 게으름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이처럼 하나님을 향한 이들의 불순종의 중심에는 합리적인 이유로 포장되어 있는 자신의 유익이 중심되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사자를 통해 질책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되자 곧장 이렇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사 절, 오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이 말씀을 이르매 백성이 소리를 높여 운지라. 그러므로 그곳을 이름하여 보김이라 하고 그들이 거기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렸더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사자로부터 책망을 듣게 되자 곧장 소리를 높이며 통곡하게 됩니다. 여기서 소리를 내었다라는 것은 그들이 현재 가장 큰 슬픔을 느끼고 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진정으로 회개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더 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의 죄를 회개하는 것을 넘어서 하나님께 진실된 제사, 예배를 드렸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불순종하며 죄를 범했지만 하나님의 사자가 전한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자신의 죄를 즉각적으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하나님 앞에 진실되게 회개함으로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며 긍휼을 입었음을 보여주고 있죠. 다시 말해 그들은 죄로 늘 넘어지는 사람들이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언제나 다시 일어서는 믿음의 세대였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위대한 신앙의 세대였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출애굽을 통해 하나님의 위대하신 계획과 약속을 계속해서 신뢰할 수 있었고 사십 년 광야의 시간을 통해 하나님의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인도하심을 경험할 수 있었고 가나안 정복을 통해 약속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던 것이죠. 한마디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죄로 넘어졌지만 하나님에 대한 지식과 하나님에 대한 앎을 통해 다시 한번 일어서는 놀라운 신앙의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에 정착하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서 큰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십 절 말씀입니다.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아멘. 가나안 땅에 정착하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서 두 세대가 나뉘게 됩니다. 출애굽과 광야를 경험했던 이전 세대와 가나안에 정착하게 된 지금 세대로 말이죠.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이 지금 현 세대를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다음 세대가 아니라 다른 세대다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다음 세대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죠?
이전 세대의 가르침과 문화를 그대로 따라오는 세대를 다음 세대라고 하죠. 그런데 다른 세대는 이전 세대의 가르침과 문화를 완전히 거스르는 세대를 말합니다. 아니, 이전과 완전히 다른 구별된 세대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다른 세대란 단순히 이전 세대의 가르침과 문화를 거스르는 것을 넘어서 더 이상 하나님의 언약, 약속 안에 있지 않은 백성임을 하나님이 천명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너무나 두려운 말씀 아닌가요? 그렇다면 도대체 이들은 왜 다음 세대가 아닌 다른 세대로 살아가게 되었을까요? 분명 우리가 이후 성경을 보면 아시겠지만 이들이 자신의 뜻대로 또는 가나안 문화를 바라보며 그들이 섬겼던 잘못된 모습도 있지만 하나님에 대한 지식과 하나님에 대한 앎을 삶으로 보여주지 못했던, 올바르게 훈계하며 가르치지 못했던 이전 세대에게 이전 세대에게 책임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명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자녀들의 모습도 다음 세대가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신 다른 세대의 모습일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인정하고 싶지 않지만 우리는 목격하고 있습니다. 세대가 거듭될수록 신앙의 유산은 줄어들고 믿음의 세대는 사라지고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우리 세대부터 하나님 말씀 앞에 반드시 먼저 서야 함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우리의 모습을 먼저 돌아보며 회개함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가 먼저 진실된 예배를 드리고 있는가를 돌아봐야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부터 세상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을 붙들고 구하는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부터 세상의 가치가 아니라 하나님의 가치를 쫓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부터 세상의 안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존재하심 안에서 안정함, 평안함을 누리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지 못할 때 우리를 바라보는 다음 세대들이 다른 세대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알아가는 모습으로 하나님을 깨닫게 되는 지식과 앎으로 하나님만을 기뻐하는 삶을 우리가 먼저 살아가게 될 때 우리 자녀들은 다른 세대가 아닌 하나님을 알아가며 기뻐하는 다음 세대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을 책임지시고 하나님의 능력과 계획, 계획 가운데 반드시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다른 세대다라고 말씀하셨던 이 말씀을 우리가 두려워하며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서는 믿음의 세대, 신앙의 세대가 될 수 있도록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푸른숲동산교회 모든 세대가 하나님을 아는 세대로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살아가는 귀한 믿음의 세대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기억하며 교회 예배와 성령의 역사를 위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일 예배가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이요한 담임 목사님과 예배팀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매일의 새벽 기도회 수요 Green Worship, 금요 한몸 기도회에 부흥을 더하여 주시옵고 다음 세대 예배에서 자녀, 부모, 교사들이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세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주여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보았던 것처럼 넘어지고 늘 낙심하며 절망하고 있지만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돌아올 때, 하나님께 다시 한번 예배하며 나아올 때 그들을 용서하시고 다시 한번 일으켜 세워주셨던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하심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그리고 우리가 넘어짐에도 다시 한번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며 또 한 번 하나님의 사랑을 잊게 되는 귀한 시간이 됨을 우리가 기억함으로 늘 우리의 죄를 돌아보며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늘 정직하기를, 하나님 앞에 늘 거룩하기를 추구하며 살아가는 진정한 믿음의 세대, 하나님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두려운 마음으로 바라기는 하나님 우리의 모습을 통해 우리 다음 세대들이 정말 하나님을 기뻐하며 하나님을 즐거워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정말 신앙의 세대로 자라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세상의 가치를 쫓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아닌 다른 사람들의 시선에, 다른 사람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말씀 앞에 자신의 존재를 찾고 자신의 존재를 묻고 나아가는 귀한 세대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먼저 입술로만 그들을 가르치는 것이 아닌 삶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시고 삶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시고 삶으로 먼저 말씀 가운데 힘쓰며 살아가는 우리가 더욱더 말씀의 사람으로서 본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우리 세대에게 막중한 책임이 있음을 우리가 기억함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다음 세대들이, 우리에게 주어진 자녀들이 우리에게 정말 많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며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더욱더 나아가는 귀한 우리가 더욱더 신앙의 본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일 예배가 더욱더 성령 충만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요한 담임 목사님과 예배팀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매일 드려지는 예배와 또 많은 시간 가운데 우리 성도님들이 우리 성도님들이 새벽 기도회와 수요 오프닝 worship과 그녀 한몸 기도회에 더욱더 많이 함께 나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기도하기 힘쓰며 찬양할 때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과 위로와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경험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다음 세대 예배에서 자녀와 부모와 교사들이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교회에서만 드리는 예배가 아닌 삶 가운데 예배가 이어지게 하시고 각자가 교회가 되어 각자가 예배 처소가 되어 어디에 있든 우리가 속한 모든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전하며 예배하는 예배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다음 세대가 예배하는 마음 가운데, 예배하는 모습 가운데 말씀 안에 하나 되는 귀한 세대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우리가 더욱더 먼저 말씀으로 살아내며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을 경외하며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모습으로 우리가 더욱더 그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함을 가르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